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다 함께 고백합니다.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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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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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 시간 다 함께 박수 치면서 우리 감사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왕 되신 주께 감사하세, 그 사랑 영원하리라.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 그 사랑 영원하리. 찬양, 찬양, 찬양. 능력의 손과 능력의 손과 펴신 팔로 그 사랑 영원하리라. 거듭난 영혼들을 위하여 그 사랑 영원하리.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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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영원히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히 신실하신 주님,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해 뜨는 데부터 지는 데까지, 해 뜨는 데부터 지는 데까지 그 사랑, 그 사랑 영원하리라. 주내로 우리 걸어가리. 그 사랑 영원하리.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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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영원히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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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주님. 오늘도 신실하신 우리 주님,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아멘. 오 신실하신 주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오 신실하신 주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리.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음. 이곳에 오시옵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시고 온 세상에 사랑과 정의로 빛을 비춰주신 주님, 오직 성삼위일체 하나님만이 이 예배를 통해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특별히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나아가는 이 시간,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올 한 해도 눈동자처럼 지켜주신 주님께 감사로 제사를 드리며 서원을 갚으며 깊은 충성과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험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는 예수님께 우리 삶의 모든 염려와 걱정과 근심을 내려놓고 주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특별히 지난 주간 큰 지진과 계속되는 여진으로 인해 고통과 두려움에 빠진 포항의 주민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의 손길이 전달되어지게 하시되 성도들이 먼저 주의 은혜를 나누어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수능이 연기되어 혼란스러운 학생들 마음에도 평안함과 좋은 컨디션을 허락해 주셔서 주어진 시간을 끝까지 잘 보내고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린 대로 최상의 열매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아파 남몰래 눈물 짓는 이들의 마음 역시 주님의 따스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성도들의 가정에 고난이 넘친 것 같이 주의 위로도 더욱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교개혁 500주년을 맞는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주 앞에 정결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머리 둘 곳조차 없으셨던 예수님을 생각하며 오늘 밤이라도 주님께서 부르시면 떠나야 할 아침 안개와 같은 인생들임을 기억하며 이 땅에서 나의 왕국을 세우려 하지 않게 하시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역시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는 순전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언제까지나 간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갈보리교회 권사 임직자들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헌신과 충성을 다짐하는 시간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 처음 주님을 만났던 그 눈물의 감격이 다시 새로워지게 하시고 주님을 만날 그날이 더욱 가까울수록 그리스도를 더욱 닮아가기로 결단하는 헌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 이 추수감사주일에 열매가 적어 곤고한 마음으로 나온 이들에게 뜨거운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오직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구원을 베푸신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로 목사님께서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더욱 주님 안에 깊이 뿌리내리게 하시며 귀한 찬양을 올려드리는 찬양팀과 성가대 찬양을 흠향하시고 이 예배를 돕는 모든 손길을 기쁘게 받아주시길 원하며 항상 기뻐할 수 있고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으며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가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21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